제가 봤을 때 컨텐츠 제목이랑 썸네일도 좀 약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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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느낌.
왜 일어나?
딱 오 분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오늘 심으뜸 심으뜸 드디어 그죠? 아, 좋다. 김동현 씨한테 맞는 게 조금 더 편했을지도 몰라요. 아, 찾고 있는데 근데 피트니스 뭐였죠? 이름이? 피트니스 에프엠. 에프엠. 이름부터 뭔가 좀 불리기 작정한 이름이 아닌가. 피트니스 에프엠. 굉장히 아주 기대가 됩니다, 여러분. 아우, 김동현 씨의 그 당했던 그 스모를 심으뜸님한테 제가 네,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. 좋습니다. 달려! 안녕하십니까.
네, 안녕하세요.
아, 아 너무 일찍. 어우, 대표님 맞으시죠?
잘 부탁드립니다. 아, 예, 맞습니다. 오늘은 저희 심으뜸 씨 일일 매니저로 역할을 해주시면 되는데, 일단 그 청담동 샵에 있는데, 네, 그쪽으로 이동을 해야 되거든요.
네. 샵이요? 아, 아, 네네네네. 바로 청담 쪽으로 네, 이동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갑시다. 뭐 타고 가나요?
아, 뭐 타고 오셨죠, 오늘?
지하철 타고 가네요.
아, 그럼 지하철로.
이걸로요? 하, 왜 이렇게 안 오죠? 메이크업이 원래 이렇게 오래 걸리나요? 삼십 분이면 거의 뭐 어깨 운동을 한번 할 수 있는 시간인데. 사진 한 장만 찍어주세요. 으뜸님한테 일단은 협박 메시지를 한 통 네, 보내서 으뜸님한테 보낼게. 굉장히 빨리 나올 거예요. 웃으시는데요? 하... 어, 나온다. 아, 늦으셨네요. 늦으셨네.
이게 뭐예요?
당신을 향한 티오피 클래스.
아이스 아메리카노 사오셔야지.
T-bar overhead press. 중요한 동작입니다.
어디 샀어요? 어디 가요?
네?
어디 가세요?
뭐가요?
운전 안 해요?
그럼 제가 운전해요?
매니저잖아요.
이상한 사람이네.
자격증 없어요?
생체요? 아니, 추워 죽겠는데 뭔 조깅입니까?
빨리요.
근데 참 진짜로. 맨날 이렇게 조깅 뜁니까?
<laughs> 맨날 해요.
아니, 오늘 촬영한다고 일부러 좀.
저는 일어나자마자 미세먼지가 없으면 그날 스케줄 빼고 남산 가거나 한강 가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.
와. 날씨.
계란형 육상 해봤어요?
육상이요?
마라톤.
육상, 아, 마라톤 많이 해봤죠.
오늘 몇 킬로까지 해봤어요?
부대에서 맨날 뛰는 게 마라톤입니다.
오, 진짜요?
사십이 점 일구오까지 해봤어요. 예.
대박. 아, 왜 자꾸 먼저 가요?
자, 이제 몸 풀겠습니다. 자, 오와열, 중앙 집합. 자, 몸부터 풀겠습니다.
계속 잡아, 열 번만. 시작. <laughs>
어? 자, 요잇. 요잇.
이 뭐야?
요잇. 고관절 풀고 있어요. 신지드 전멸.
약간 <laughs> 정신 나가 있는 사람.
어디 가요? 힘든 일 있어요?
네?
힘든 일 있어요?
집에 아, 두 번째 하겠습니다. 와열!
<laughs>
어, 일렬로. 으뜸님 안 지치시네요.
저요?
네.
지금 아침 열한 시에 지치면 어떡해?
아, 씨. 이상한 사람이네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
뭐 나 그 끼려는 것 같잖아요.
하나, 둘, 셋, 넷.
뭐 목에 뭐 걸렸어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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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그 체대 나오셨는데 필라테스는 그럼 어떻게 좀 시작을?
필라테스는 웨이트 트레이닝으로 트레이너를 하다가 되게 우연한 기회로 재활이나 이런 필라테스 자체에 관심이 생겨지면서 입문을 했어요.
예. 네. 아.
이천십삼 년도?
아니 심지어 일과가 거의 지금 중간에 운동이 한 세 개가 껴있는데 그 마지막에 삼 대 운동 측정을 합니다, 이거는.
그러니까 이렇게 시간이 날 때는 날씨가 좋을 때 밖으로 나와야 돼요.
아.
이 자연의 에너지도 받아야죠.
그죠. 광합성도 좀 하고. 뭐 식물이세요? 이상해진 줄 알고.
<laughs> 여기 지금 새집 텄는데 이대로 타면 어떡해, 머리.
새집 짰어요. 예. 가끔 이렇게 조류도 좀, 좀.
<laughs> 머리카락도 한 롤 있어.
저 약간 그 이제 생태계 보호종들 약간 여기서 뭐, 뭐 하시는 거예요?
<laughs> 머리카락이 하나 나서
어, 이거는 진짜 비매너 아닙니까, 이거?
<laughs> 심어요, 이따가.
어, 머리카락이다. 좋아.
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. 이게 하나고 백 개 할 거예요. 그러니까 일곱 번, 칠백 번의 도구가 있을 거예요.
왜 이렇게 천천히 하죠?
이렇게 해야 돼요. 한번 해보세요.
아니, 그 구독자분들, 여성 구독자분들 또 비율이 또 있으시니까.
천천히. 저보다 빨리 하면 안 돼요.
여기다 두 개 찍는 거죠? 두 개 찍는 거죠? 한 시간 정도 걸린대요?
원래 두 시간 찍으려고 했는데.
진짜 근데 알레르기가 있어요. 운동을 한 시간 이상 못해요.
안녕하세요, 심으뜸입니다. 오늘은, 오늘은 특별 게스트를 모시고 운동을 해볼 텐데요.
빡빡이 아저씨야.
많은 분들이 슬로우 버피 백 개를 요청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오십 개가 아니라 백 개를 시도를 할 거예요. 근데 계란형 혹시 슬로우 버피 할 줄 알아요?
네?
버피 테스트 한번 보여주세요.
버피 테스트. 차! 차!
우리 구독자분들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슬로우 버피요, 슬로우 버피. 이걸 천천히 해봐요.
슬로우.
따라해요. 한 발 뒤로 보내요.
한번 뒤로 보내. 뒤로 보내.
가져와요.
가져와.
가져와요.
가져와. 만세.
아니.
만세.
시작! 같이 박자 맞춰서 하나, 둘, 셋, 넷.
하나, 오십 개까지만 잘 버텨봐요. 셋.
Come on!
저도 백 개 안 해봤어요.
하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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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지! 알짜!
아, 여러분 미안해요.
저는 그 반복 횟수 십 회가 넘어가면 그, 그, 근손실이 오는 이제 체형이라서.
바톤 터치 개수
자, 하나!
십 초 쉴게요.
열! 아, 싫어요?
십 초.
하나, 둘, 셋.
오, 육, 칠, 팔, 구, 십.
시간이 빠르게 심으뜸 쉽다고 하자 진짜 죽여버리겠습니다 진짜.
넷,
이상수 피디님 진짜 그 세 글자 잊지 않겠습니다.
다섯,
저 웃고 있는 저 똘망똘망한 모습, 저 때묻지 않은 모습 반드시.
여섯, 일곱.
동기야 힘내라! 동기야 화이팅! 일곱! 동기 죽는다! 동기 죽는다! 동기 죽는다! 똑바로!
아,
일곱! 응가한다! 응가는 득점이야! 동명복창 안 합니까?
갑자기 맞추라고요.
동명복창 안 합니까? 아홉! 넷! 아, 이제 몇 개 하기로 했죠?
백 개.
힘드시다고요? 십 초만 더 주시죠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구독자분이 실시간 채팅으로.
오케이. 칠,
여러분, 지금 흘리는 땀방울이 여러분들의 건강에 정말 많은 영향을 미칠 겁니다.
여덟,
예! Final round twenty. 예! 이 운동은 어디에 도움이 좀 됩니까?
전신 운동입니다.
전신 운동.
복부와 하체와 상체 근력과 호흡이랑 리듬까지 지켜서 해야 되기 때문에 전신 근육을 골고루 기초 체력이랑 다이어트 효과까지 볼 수 있어요. 아, 몇 개 했어? 왜, 왜 말 시켜요?
여섯 개 했지롱. 이거 다음에 삼 대 운동 직접 하시지 않습니까?
맞습니다.
이게 안 좋은데.
괜찮습니다. 화이팅!
천천히. 하나, 둘, 셋, 넷. 정지, 점프. 후! 그리고 드디어 심으뜸의 마이너스 라이프.
아.
아, 김동현 씨한테 맞는 게 조금 더 편했을지도 몰라요.
안 약하는 기초 체력 되신 분? 백만 구독자 입장에서, 아, 백만, 백만 유튜브 채널로서 오늘 제 채널 프로그램이나 컨텐츠가 어땠어요?
네. 제가 오늘 컨텐츠를 한번 같이 촬영을 한 두 개 정도 했죠. 다이렉트로.
네, 네.
다이렉트로 취재한 건 한 시간 정도 찍으시는데 그 살을 뺀다라기보다는 그 수명을 깎는 <laughs> 죄송합니다. 대표님 죄송합니다. 마이너스 라이프 수명을 좀 깎는 느낌이에요.
왜 그런지 알아요?
네.
맨날 중량 운동만 해서 그래요.
이거 지금 위험한 거 아니야?
<laughs> 중량 운동 존중하지만 이런 맨몸 운동이나 whole body를 연결해서 이렇게 기초 체력 훈련을 누구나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, 저는. 어, 동감해요?
근데 제가 봤을 때는 예? 예?
아니요.
뭐라고요? 그 제가 봤을 때는 컨텐츠 제목이랑 썸네일도 좀 약간 맨날 이런 홈트레이닝도 진짜 좋은데 약간 예 그죠?
네. 너무 진솔하게 올려요. 제가 어부를 못해요.
약간 뭐 이제 대충 뭐 약간 뭐 썸네일 사진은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약간 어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하나 좀 찍어주시고 약간 이런 느낌 이런 느낌 하나 찍어주시고 그 제목은 약간 뭐 딱 오 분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막 이런 식으로 좀 하고.
왜, 왜 일어나요? 저 실검 일 위 오르면 책임.
아, 아 근데 막상 클릭을 해봤는데 영상 안에서는 이제 레깅스를 딱 내렸더니 딱 심으뜸 그 힙밴드가 딱 나오면서 이제 광고가 딱 홍보 효과 딱 재미가 없다 그런 느낌 아니겠습니까?
제가 약간 그런 거 약한 것 같아요. 이렇게 또 같이 하는 운동 찍어줄 의사 있으세요?
뭐라고요?
오늘처럼 한, 가끔씩 영상 같이 해서 콜라보로 촬영하는 거 어때요?
잠시만요. 네, 갈게요. 콘텐츠는 진짜 뭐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찍어주시겠습니까? 뭔가 이렇게 동영상을 이렇게 찍은 다음에
<laughs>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시작.
삼십 초 찍어주세요. 이렇게 이렇게 막 또 네, 썸네일도 약간 한 이런 느낌으로 다 잡고 제목은 이제 뭐 흔들었습니다.
<laughs>
이런 식으로 막 한 이제 올리면 조회수 막 한 오만 육만 뭐 싫어요 한 사천 오천 약간 그런 느낌 좀 나지 않을까.
뭐? 아, 그럼 싫어요. 싫어요. 엄청 달릴 것 같아요.
네, 저 싫어요 진짜.
<laughs> 김계란! 이제 삼 대 측정하러.
아 이제 삼 대 측정인가요? 맞나요? 지금 안 하면 안 됩니까? 근데 할 수 있어요 진짜. 나 이게 진짜 신기해요. 이게 삼 대 운동을 지금 오전에 조깅 그렇게 한 1시간 촬영하고 여기 와서 진짜 거의 한 시간 지금 버피 테스트랑 뭐 백 개 하고 뭐 쉬지 않고 하는데 삼 대를 측정한다는 게 이게 <laughs> 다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힘이 없어가지고.
힘들어서 그러는 거 아니야?
뭐라고요?
<laughs> 뭐라, 뭐라고를 되게 많이 하네.
아직도? 호흡 들여 마셔. 배인각초 무게중심 스쿼트 up easy down.
아까 스쿼트 벤치였나?
네. 저 좀 많이 놀랐어요. 근데 중량이 심지어 지금 가요. 좀 재밌지 않습니까?
재밌어요.
재밌죠?
네.
그죠? 봐요, 재밌다니까.
<laughs>